성막을 지어라. 한 규격을 맞춰서 정확한 재료를 가지고 성막을 지어야 돼. 말씀대로만 지어야 돼. 성막이 말씀대로 지어졌을 때 하나님이 거하십니다. 성막은 무엇을 나타내주는 거냐면요, 신약의 성도들에게 몸된 성전이 되는 규격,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광야에 정확하게 지켜서 성막이 탁 세워졌어요. 모세에게 성막을 지어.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지어야 돼. 이런 모양, 이런 모습으로, 이런 재료를 써서 만들어. 신약의 성도들이 말씀만 들어가지고 다 성전이래잖아. 다 제사장이라잖아. 다 선지자라잖아. 다 됐어. 다 이루어졌어. 이렇게만 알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성막은요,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어지는 거예요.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확한 재료를 가지고 규격을 맞춰서 말씀대로 지어지는 거예요.